가볼까요?
잠깐만.
오, 보득보득한데요, 그래도?
됐어. 뽀득뽀득해?
오, 갑니다.
오! 우후! 와우! 우!
우후!
와우!
우와! 우와!
와우!
너무 좋다! 우!
와!
눈 뜨라! 우!
야, 안 보여!
우! <laughs> 야!
우와!
우후! 우! 우!
와, 멀어져, 멀어져! 와! 롤 조심, 단차 조심!
우!
오!
<laughs> 와, 너무 재밌다! 우! 우!
와우!
와!
와!
아, 너무 예쁜데요, 풍경이.
와!
와, 걱정 많이 했는데 엄청 무덥고 재밌어요. 와.
너무 재밌는데, 이거?
그쵸? 얼른 올라가시죠.
한 번 더 타자.
<laughs>
와. 이게 밖에는 약간 섭섭해 보이는데 안에는 앞설이 잘 돼 있어요.
네. 그쵸.
예. 다시. 가시죠.
안녕하세요.
안 올라오셨어요. 돌리고 있는데. 너무 잘 나왔어.
와, 예.